안녕하세요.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군, 갑선거구 소병철 후보입니다. 사월 십오일 총선 승리를 위해서 더불어 더불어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 소병철도 더불어 더불어 캠페인에 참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성공했어요. 네. 네. 시민 여러분, 사전투표는 사월 십일 금요일, 십일일 토요일, 본투표는 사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만드는 대한민국, 우리가 만드는 순천, 여러분의 많은 투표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 소병철 준비되어 있습니다. 힘있는 황소일꾼 소병철이 승리하겠습니다. 아.